자, 반갑습니다. 차트 공방입니다. 자, 복귀가 조금 늦긴 했는데 계속해서 추적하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어디서 완성을 시킬지 계속 추적해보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주간 단위, 월간 단위로 계속 찍을 예정이고, 자, 먼저 코오롱티슈진입니다. 코오롱티슈진이 이날, 그죠? 이날 관심 종목, 그죠? 추적을 했는데 바로 다음날 좋은 상승을 해주고 5선을 타고 그냥 바로 상승을 시켜줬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때 종가 종배를 하고 일부를 익절을 하고 그다음에 재매수를 해서 여기까지 팔고 그 다음에는 또 내려오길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다음날에도 좀 단기평 타고 아래 꼬리를 말아 올려주고 계속 지금 엄청난 변동성, 그죠? 지수는 계속 하락하고 있는데 이 친구들은 계속 위에서 놀고 있으면서 그런 것도 신기하고, 기관이랑 연극이면서 계속 들어오는 것도 꽤나 고무적인 일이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여전히 그죠? 단기평이 살아있는 그거기 때문에 이번 주에 또 쉬고 다음 주도 있기 때문에 좋은 또 모습을 계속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계속 버텨준 이유가 이 꼬리가 좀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그죠? 여기서 거래량이 들어왔던 꼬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조금 소화를 시킨 다음에 조금 수렴을 시킨 다음에 위로 한번 뻗어보려는 거 아닌지. 그래서 여전히 지금 이런 아래 구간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죠? 20선, 그죠? 올라오고 있으니까 이렇게 조금 한 2년 남짓 되는 기간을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한 번만 좀 내려와주면 이렇게 먹을 구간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전에 강원에너지인가가 이런 데서, 와, 딱 이런 이 자리였거든요. 딱 비슷하죠? 그죠? 여기서 이런 차트? 그죠? 여기서 이렇게 얘는 안 쉬고 올라갔네요. 그죠? 그래서 지금 얘가 딱 출발 전이 이런 느낌이, 잠깐만 볼까요? 다시 한번. 이거는 지우고 강원에너지 출발 전, 그리고 코오롱티슈진 상승한 다음에 거래량이 들어온 자리를 지금 해주고 있는데, 이 친구도 네, 다시 살짝 이런 자리죠. 이런 자리. 그죠? 거기서도 이렇게 385 이렇게 올랐는데 이 친구는 거래량이 없지만 역신가였죠. 그래서 지금 거리를 이렇게 올라서 지금 여기서 지금 수렴을 시키고 있는 겁니다. 코오롱티슈진이. 그래서 여기서 좀 내려왔다 갈지, 이 친구도 거의 10선 타고 이렇게 갔네. 10선 타고, 그죠? 강원에서도 10선 타고 그냥 쭉 날아간 케이스. 여기서부터도 거의 100%, 200%네요. 200%가 올라갔던 자리입니다. 그래서 코오롱 티슈진도 이거 10선을 타고 갈지 아니면은 한번 꺾여서 20선을 타고 갈지가 조금 관건인 자리인데, 여전히 이런 지금 거래량이 들어왔던 자리를 돌파해서 이 거래량이 지금 여기를 지켜주고 있는 게 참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금방 올라간다면 10선 타고 갈 것 같고, 조금 한 번 더 내려왔다 가면은 20선을 타고 갈 것 같아서 그랬어요. 여기 한 이 정도 라인, 19,600원. 여기 사수를 어떻게 해주는지, 여기를 깼다가 다시 올라오는지, 20선의 이런 여부가 좋아 보입니다. 20선의 여부, 지지 여부가 중요해 보이고, 역시 단기적으로는 요런 라인이죠. 17,000 여기, 그죠? 여기서 저항을 받았던 자리인데 그걸 뚫고 올라갔으니까 수렴을 해주니까 여기서 이렇게 단기로 수렴하고 갈지 내려왔다가 수렴을 시키고 갈지 이 차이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요 라인이죠. 계속 요 라인, 요 라인이 최종적인 라인이고, 여기가 무너진다면은 이렇게 반등하고 죽을 겁니다. 근데 지금 차트도 그렇고 지금 상황도 그렇고 여전히 위로 뻗을 수 있는 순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계속 추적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노브랜드입니다. 노브랜드 의류 쪽 테마인데 아쉽습니다. 그죠? 근데 이날 영상을 찍고 이날 쉬었다가 이렇게 갔죠. 그죠? 아마 저는 종배를 해서 이때 좀 때렸던 것 같은데 딱 이 쉬어가는 라인이, 자 보세요. 이 저항 라인을 뚫고 이렇게 올라왔을 때, 그죠? 여기서 쉬는 자리가 예전에 엄청 핫했던 필옵틱스에도 있고, 그죠? 필옵틱스도 이런 자리입니다. 딱 이런 자리. 똑같죠? 그죠? 이렇게 저항받은 자리를 뚫어서 이렇게 도지 캔들로 쉬었다가 다음날 뻥 이렇게 간 게, 사실 노브랜드도 이렇게 떴다가 이렇게 해서 죽은 거죠. 사실은 이렇게 죽은 거죠. 그렇다. 근데 필옵틱스는 유리기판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쭉 간 거고, 여전히 이런 차트는 똑같은 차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얘도 의류가 아니라 좀 다른 테마였다면은 이게 굉장히 좋은 차트라서 이렇게 쭉 날아갔을 텐데, 시장 상황도 그렇고 모멘텀도 그렇고 해서 일단은 주저앉은 모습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다시 올라와서 수렴을 해주면은 좋은 모습이겠죠. 시장 상황 때문에, 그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데서 들어갔다면은 뭐 이런 여기 이런 라인이 깨지면은, 그죠? 이런 라인이 깨지면 손절해야 되고, 아니면 시장 상황이 있으니까 1차 매수를 하고, 이런 60선이 깨질 때 혹은 60선 부근에서 2차 매수를 해서 이렇게 반등했을 때 분할 매도를 통해서 비중을 줄이는 전략 두 가지 정도가 가능했겠죠. 그래서 뭐 나는 뭐 이런 데까지도 볼래 하는 분들은 이렇게 내려서 뭐 1차, 뭐 2차 이렇게만 충분히 이런 데서도 탈출이 가능하죠. 그죠? 그래서 단기 포지션자들은 손절이 맞았고, 조금 더 크게 보시는 분들은 지금 2차 매수를 하셨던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여전히 준비 중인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차트는 잘 만들고 있습니다. 이 거래량들이 좀 수상합니다. 그죠? 어떻게 들어올지, 어떻게 들어왔는지.
예전에 모니터랩이 이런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 그죠? 모니터랩 또 이런 자리에서 얘도 못 가고 주저앉았긴 했네요. 그죠? 그래서 주저앉았습니다. 근데 아쉽지만 이 친구도 근데 50% 정도 뽑았고, 계속 얘네들도 계속 가다가 멈추고 가다가 멈추고 그러는데, 그죠? 모니터랩도 거의 실패한 유형이 많죠. 그죠? 더 뻗어도 되는데, 여기서도 더 뻗어도 되는데, 더 뻗어도 되는데, 종목 특성이 계속 여기서 파동, 파동, 파동 이러고 죽네요. 그죠? 근데 이 친구도 모니터랩도 나중에 보안 관련이나 AI 관련해서 쭉 상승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시총이 300억, 400억 밖에 안 하네요. 그죠? 대단합니다. 노브랜드는 단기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정도로 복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이런 자리가 무너지지 않는다면은 충분히 계속해서 추적할 만한 거고, 시장이 어렵기 때문에 조금은 좀 여유 있게 봐도 되지 않나 싶은데, 외국인이 들어오는 것도 좀 신기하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제테마입니다. 제테마가, 자, 봅시다. 와, 제테마가 가다가 많이 무너졌네요. 그죠? 그래서 사실은 이런 친구들도 뭐 1차 했다가 뭐 이런 데서도 2차 했다가 뭐 무너지면은 솔직히 손절이 대단히 정답이긴 합니다. 손절이 단기적인 포지션은. 근데 우리가 그쵸? 손절이었죠. 그쵸? 손절이 많은데 시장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게 보거나 아니면은 시장이 안 좋아질 거를 예상해서 미리 잘랐어도 됐죠. 근데 이날 자체가 이렇게 내렸기 때문에 솔직히 저라면은 1차 매수를 여기서 했을 것 같습니다. 1차 매수를 여기서 하고 2차 매수를 여기서 기다리거나 아니면은 뭐 이런 라인 기다렸을 것 같은데, 일단은 오늘 시장이 전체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버텨준 모습이긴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시장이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섣부른 추가 매수는 조금 고려해보면 좋고, 여기서 어떻게 돌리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좋은 매수 구간으로 들어온 거는 맞으나 단기적인 추세에서는 조금 벗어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 라인은 여기 이 라인과 이 라인의 사수가 중요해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빨리 올라오는지가 중요하겠죠. 그죠? 시장 반등에 따라서 다시 올라서 여기서 수렴을 시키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그죠? 지금은 솔직히 차트들이 다 지금 망가졌습니다. 시장이 너무 그쵸? 전례 없는 그런 상황이라서 그러나 모든 단기적으로는 손절이 맞으나 시장 상황을 감안한다면은 빨리 올라오기를 바라는 마음이죠. 자, 그 다음에 퀀타매트릭스.
퀀타매트릭스는 네, 아쉽게도 손절이 나갔어야 정답이죠. 그죠? 손절이 나갔어야 정답이고, 사실은 언제였죠? 이날이었나? 올린 날이 갭이 떴어야 되는데 여기서 살려주고 이런 거 정도. 근데 이런 거 먹으려고 들어간 게 아니라 분명히 홀딩을 하고 있었을 텐데 일단은 손절이 나갔을 겁니다. 기본적인 상황이라면. 그러나 여유 있게 이런 라인까지도 기다렸던 분들은 1, 2차 매수를 기다렸을 수도 있고, 아니라면은 글쎄 장이 안 좋으니까 조금 더 버텨볼까 해서 하셨던 분들은 본전 혹은 그죠? 여기서도 추가 매수는 조금 애매하죠. 그죠? 추가 매수는 애매하죠. 언제 시장이 반등할지 모르니까. 그래서 아마 본전 정도 왔다 갔다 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좋은 다시 라인에 들어왔기 때문에 계속해서 추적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퀀타매트릭스. 그리고 미코바이오메드. 미코바이오메드는 얘가 갭이 떴었죠. 그죠? 갭이 떴어서 충분히 1차 매수 혹은 분할 매수도 좋았으나 여전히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박스 구간이 유효타였는데, 1차 매수를 했더라도 여기서 2차 매수하고 오늘 본전 혹은 이건 무조건 본전 이상이죠. 그죠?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1차 매수 이런 데서는 3배수, 2배수를 타기 때문에 평단이 막 이런 데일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비중을 많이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좋은 스윙 혹은 트레이딩 포인트로 가져갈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시에도 살짝 떴네요. 외국인도 들어오고 있고, 미코바이도 퀀타매트릭스도 외국인이 계속 저가 매수. 지금 모든 시장의 종목들이 저가 매수로 많이 들어오는 종목들이 많아서 아침에 막 VI 그런 거 켜놓으면 띠링띠링 거리는데 진짜 난생 처음 보는 종목들도 많이 그렇게 올라오고 있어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12월 1주차 관심 종목은 그나마 좀 코오롱티슈진 정도가 좋은 상승을 보여줬고, 노브랜드도 저는 거래를 했습니다. 거래를 해서 이날 종배하고 이날 매수를 해서 이때 다 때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좋은 모습을 보였으면은 재매수를 했을 것 같은데 이때 막 시장이 되게 이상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매수를 지금 안 하고 있고, 퀀타매트릭스는 거래를 아직 안 했고, 그다음에 미코바이오메드도 아직 안 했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증거금 종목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때 아마 제가 이때 거래했을 때 이때는 신용이 됐었습니다. 노브랜드가. 그리고 제테마도 안 했습니다. 제테마도 증거금이라서 그냥 차트의 흐름이 이뻐서 관심 종목으로 올려놓고 지금 차트들을 어떻게 그려가는지 보려고 하고, 코오롱티슈진은 매수를 했었습니다. 매수를 해서 조금 익절을 했는데, 이 친구들은 왜, 그러니까 저는 증거금이지만 코오롱티슈진을 왜 했냐면은 이 친구는 이렇게 상승, 추세 상승하던 중이었고, 미코바이오메드, 아이고, 퀀타매트릭스 하락 추세였죠. 하락 추세에서 올라가는 반등 자리고, 미코바이오메드도 또한 하락 추세에서 반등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하더라도 증거금이라도 코오롱티슈진을 조금 했던 이유가 그겁니다. 제테마 같은 경우도 이제 막 돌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중에서는 그나마 코오롱티슈진이 상승 추세에서 차트를 만들어놔서 저는 코오롱티슈진은 그래도 했고, 나머지는 지금 계속 지켜보고 있던 겁니다. 그래서 여전히 계속 관심 종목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추적해보면은 좋은 그림을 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상 차트 공방이었고요. 계속해서 좋은 종목과 멋진 차트들을 그려가는 회사들을 잘 찾아서 차트 갤러리에 입점시키도록 열심히 매일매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차트 공방이었습니다.